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는 그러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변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삶에서 좋은 삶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죄인의 삶에서 의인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축복된 삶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바뀌는 것, 과거의 삶, 죄인의 삶에서 돌이키는 것을 우리가 회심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을 만나면 회심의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회심 이야기 이렇게 쭉 보면은 하나의 어떤 전형적인 회심의 모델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서 바로 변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변하기도 하고, 그 사람 가운데 회심이 나타난 것이 굉장히 다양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떤 한 가지 사건을 보고 회심이 이렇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만나실 때는 크게 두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하게 됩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행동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기적이라고 부르는 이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기적을 경험하면은 그 사람의 삶이 변하기도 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기 전에 주중에 매일 성경 본문을 읽으면서 중풍병자가 변화되는 이야기를 보셨죠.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렇게 기적을 통해서 변화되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변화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세리라고 하는 이 세리 이야기, 마태죠. 원래는 레위라고 하는 마태, 예수님의 제자인데 이 세리 마태의 경우는 기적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변하는 경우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회심에 대해서 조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세리 마태 회심이 여러분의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렵게 일어난 것 같습니까? 아니면 쉽게 일어난 것 같아요? 굉장히 쉽게 일어났죠. 사실은 27절 한 절만 보시면 나머지는 다 그 이후의 이야기고, 27절 한 절만 보면은 예수님이 어느 날 지나가시다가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마태에게 가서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더니 이 마태가 즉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즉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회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짧은 구절 안에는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몇 가지 살펴보면은 세리 마태는요, 지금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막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에요. 이 세리 마태는 성경책을 막 읽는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만난 것이 아닙니다. 저희처럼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셔갖고 마태를 만나고 마태가 변한 게 아닙니다. 마태는 세관에 앉아서 어제처럼 오늘도 일을 하고 있어요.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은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비난하고 핍박하고 욕하는 사람들의 세금을 걷는 일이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두면서 자기의 이익도 챙기려고 어쩌면 죄를 짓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면 그것도 기쁘지만, 만약에 내가 그런 것 없이 죄를 짓고 <laughs> 있는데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와서 나를 만나 주신다면 그건 진짜 엄청난 은혜죠. 세리 마태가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세리 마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비교해 봤을 때 사실은 먼저 예수님을 만날 사람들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한번 순번을 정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운데 지금 여기 있는 사람 가운데 여러분 생각엔 누가 예수님이 오시면 먼저 만나 주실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예수님께 예배를 잘 드린 사람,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 지식이 많은 사람을 먼저 만나 주실 것 같죠. 그렇게 따진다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먼저 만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세리 마태를 먼저 만나주세요. 어떻게 보면 마지막에 순서를 정하면 마지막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세리 마태를 만나주십니다. 이것도 은혜죠. 그리고 또 오늘 더 놀라운 은혜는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데 길거리에 이제 세관이 있는데 거기에 앉아서 막 세금을 걷고 있는 마태를 보셨어요. 마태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거긴 다른 세리들도 있었죠. 그리고 세금을 내기 위해서 라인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는 마가복음 2장에 보면 가장 갈릴리에서 큰 가버나움의 가장 큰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다니는 길이에요. 어떤 사람은 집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친구 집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길거리에서 장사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보신 겁니다. 은혜죠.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가장 먼저 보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먼저 찾아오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를 먼저 주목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만 만나고 가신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얼마나 큰 은혜일까요? 마태 회심 이야기를 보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마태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된 것은 굉장히 큰 은혜이고 쉽게 일어난 일 같아요. 자, 그런데 28절을 보면은 이제 마태가 회심한 것이 쉬운 이야기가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28절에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하셨더니 레위 마태, 세리 마태가 어떻게 합니까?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라갑니다. 쉬운 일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설교를 할 때, 제가 설교를 할 때 여러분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나를 따라오너라 했을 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쉽습니까? 쉽지 않죠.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갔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따라갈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결단, 결심을 할 수 있을까?
힌트는요, 31절, 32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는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온 게 아니라 병든 사람을 위해서 왔다. 나는 병든 사람을 고치러 온 의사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리고는 더 자세하게 32절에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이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은 지금 건강한 사람은 누구죠? 병든 사람은 누굽니까? 죄인은 누굽니까? 의인은 누구입니까? 병든 사람을 고치러 온 의사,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온 사람, 그분은 예수님이죠. 그리고 건강한 사람 의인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을 따라오거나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이죠. 병든 사람, 죄인이라고 생각한 사람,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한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바로 세리 마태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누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누가 예수님께 나올까요? 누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까요? 예수님은 누구를 찾아오실까요? 누구를 만나 주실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죄인이고 자기가 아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에게 찾아오시고 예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마태는요, 예수님께서 따라오너라 했을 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 마태는 자기가 죄라고 하는 병에 걸려서 지금 심각한 상태에 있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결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사실은 이런 결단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나중에 누가복음 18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어느 날 한 청년을 만나죠. 그 청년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굉장히 좋은 질문이죠. 여러분, 질문할 때도 질문을 잘해야 돼요. 성경 공부할 때도 질문을 잘해야 돼요. 교회 나와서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하고 답을 얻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을 했어요. 근데 이상한 대답을 하세요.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고 나를 따라, 똑같이 얘기하세요. 따라오너라. 그런데 성경은 그 사람이 부자이므로 몹시 근심하며 돌아갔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따라가지 못해요. 그 사람 마음 가운데에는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기 죄의 문제보다, 구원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돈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에게 좋은 질문을, 예수님의 대답을 들어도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마태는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를 사실은 처음 만나고 처음 지나간 것은 아닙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은 지금 마태가 앉아서 일하고 있는 이곳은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통해서 알았다시피 가버나움은 이 갈릴리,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사역을 할 때 가장 큰 도시였고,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셨어요. 지금 세관이 있는 곳은 가장 큰 번화가입니다. 예수님은 여기를 처음 지나간 것은 아니에요. 아마 하루에도 몇 번씩 지나가셨을 거예요. 그런데 유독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날에 예수님 거기를 지나가시다가 멈추어 서서 세리 마태를 보시고 나를 따라오너라 부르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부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보셨다는 것은 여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리 마태를 보시는 것은 마태가 입고 있는 옷, 마태가 세수를 했는지 목욕을 했는지, 그가 손에 무엇을 들고 이런 것을 봤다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오늘 나를 보실 때, 여러분을 보실 때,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전에도 많이 지나가셨지만 그날 유독 멈추어서서 마태를 보셨을 때 예수님은 뭐를 보셨느냐? 마태가 그전과는 다르게 자기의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깨닫고 있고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신 거예요.
마태가 그 후에 자기와 똑같은 죄인들을 불러서 파티를 한다는 것을 못 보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예수님이 모르셨을까요? 아셨죠. 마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모르셨을까요? 마태가 나중에 마가복음을 기록해서 많은 사람들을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께로 인도할 전도자가 될 것을 모르셨을까요? 다 아셨어요. 예수님은 그것을 다 보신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좀 깊이 묵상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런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사람이 변화되는 데 있어서 전적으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합니다. 그것이 없어서는 안 돼요. 우리에게 어떤 회개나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믿음은 일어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성경이 선언하다시피 영적으로 다 죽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 정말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회개라고 하는 것과 예수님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반응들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1장에 보시면 죽은 나사로가 부활하는 사건이 일어나죠. 예수님이 무덤에 가셨어요. 나사로가 지금 죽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선언하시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때 죽은 나사로가 깨어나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이 그 가운데 임한 거예요. 나사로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죽었던 그가 뭐를 생각하고 뭐를 깨달을 수 없어요. 일어날 수 없어요. 그러나 나사로가 걸어서 주님 앞에 선 것은 그가 했던 반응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저절로 뭔가가 되는지 알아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지 알아요. 기도만 하면 되는지 알아요. 봉사만 하면 되는지 알아요. 성경만 읽으면 되는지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이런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수단들을 주셨어요. 그런 것들을 열심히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특별히 뭐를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죄라고 하는 병에 걸려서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얼마나 큰 형벌과 이 죄의 심각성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이 죄의 문제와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깨닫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 다녀도, 아무리 복음을 들어도, 아무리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수단들을 사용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런 갈급함이 있는 것을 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다 아세요. 우리를 보실 때 그냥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아세요. 성경을 읽지만 왜 읽는지 아세요. 기도를 하는데 왜 기도하는지 아세요. 그의 마음의 중심이 무엇에 관심이 있고 어디에 가 있는지 다 아세요. 여러분, 그런 심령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올바로 반응하고 자신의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를 수 있겠어요? 오늘 우리가 왜 못 따르는가? 왜 주님을 가까이서 쫓아가지 못하는가? 주님이 불러주시는데 왜 쫓아가지 못하는가? 우리 마음속에 그런 마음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이고 내가 예수님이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지금 나에게 있어서 어떤 것보다도 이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가 정말 긴급하고 심각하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내 마음속으로 깨닫고 주님을 찾아야지. 그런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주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오늘도 그냥 책장을 넘기는데, 그냥 읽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기대하고 그런 것들이 나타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방편들을 잘 활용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만 믿고 여러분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은 아마 오늘도 어쩌면 예배 가운데 이렇게 지나가실지 몰라요. 오셨다가 가실지 몰라요. 그런데 오셨을 때 다 보시겠죠. 누가 나를 만나기 원하는지 보시겠죠. 누가 죄 용서가 필요한지 아시겠죠. 누가 구원이 필요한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왜 주님을 못 만났을까요? 앞에서 설명한 것과 똑같아요. 이 사람들은 성경을 많이 알았지만 여러 가지 선입견과 편견이 있었어요. 이들은 아마 회당에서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리들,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실 때 아무 생각이 없었을 거예요. 나사렛에 대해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먹고 마시는 마태가 연 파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나온 사람, 여기 주님과 먹고 마시는 사람들은 아무도 회당에서 볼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아무도 교회에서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예수님을 만나서 먹고 마시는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마태 파티와 같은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런 파티와 같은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누구든지, 그죠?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때 그분을 만나고 먹고 마시는 교회, 그런 예배, 여러분 이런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주신 말씀을 듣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그 은혜를 받았으면 마태와 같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이 정말 필요하다는 고백과 함께 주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반드시 나타나요. 이게 제자의 삶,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혹시 내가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혹시 이런 것이 아닌가 한번 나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정말 건강한 사람인가? 나는 정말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이 필요한 병든 사람인가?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나는 정말 의인인가? 나는 죄인인가? 내가 죄라고 하는 질병에 걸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가? 그게 정말 심각하게 느껴지십니까? 그게 정말 지금 예배를 드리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정말 가장 중요한 고민입니까? 중요한 문제예요. 세리는 직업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가요. 이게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지금 어떠한 모습인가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잘 살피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한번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가 죄라고 하는 질병에 걸려서 죽었습니다. 이제 주님 앞에 설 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나를 치료하기 위해서 내 죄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보내주셨는데 내가 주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이것이 나에게 너무 중요합니다. 나에게 중요하고 내 남편에게 중요하고 내 아내에게 중요하고 내 자녀들에게 중요하고 내가 같이 만나는 친구들에게 중요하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서 나가시고, 그래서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마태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주님께로 반드시 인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나게 해달라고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